여러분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오늘은 저의 한의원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원래 휴진인데 공진단 처방이 나가야 돼가지고 급하게 한의원에 출근해가지고 공진단을 지금 다 만들었어요. 짜라란! 제가 직접 만든 저희 한의원 사양 공진단입니다. 오늘의 할 일을 마무리했고 이제 얼른 집에 가서 맛있는 거에 한잔 해야죠. 저를 데리러 가피디가 한의원에 왔습니다. 하이루! <laughs> 자, 오늘 공진단을 만든 날이니까 <laughs>
이게 또 갓 만들었을 때 또 풍미랑 이 촉촉함이 다르다고. 아, 이 종이를 뚫고 나오는 사향! 이게 마치 드래곤볼을 찾듯이 호라. <laughs> 오?
엄청 비싼 거야. 와이프가 오늘 진짜 공들여 만든.
아, 오늘 좀 더 맛있어.
맛있지? 사양공진단 먹었으니까 이제 술 먹으러 가자. 오늘 술이 엄청 잘 들어갈걸. <laughs> 마음이 너무 급해요. 왜냐면 오늘은 최근에 엄마가 김장김치를 갖다 주셔가지고 보쌈 수육을 해서 먹으려고 수육을 사놨는데 지금 오늘 한의원 일하러 가느라고 너무 늦었더니 벌써 9시야. 근데 수육은 못해도 한 40분 정도 끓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하다. 냉장고에 수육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양파랑 파랑 대파랑 통마늘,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대충 있는 것만 양파는 반만 넣자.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통마늘도 엄마가 이게 이 정도? 이렇게 그라인더 쓰는 건데 조금. 짜라란, 이렇게. 이게 돼지고기 한 30분 정도 핏물을 빼라고 하는데 시간이 없어. 지금 몇 시야? 9시 15분이니까 딱 9시 50분까지만 끓이자. 한 35분 정도만 끓이기로 하고 술 먹을 준비를 좀 할게요. 정리를 좀 하고. 우 냄새. 이렇게 그렇게 박는 것 같아.
갑시다. 자, 이제 와, 김치 냄새 미쳤다. 안녕하세요, 정개굴입니다. 오늘은 엄마 김장 김치에 보쌈 수육을 삶았어요. 소맥 한 잔 먼저 먹을까요? <laughs> 시원한 소맥 한 잔이 너무 땡겨서 오늘도 음주하기 전에 마이주스 한 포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배고파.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깡.
아우, 달다 달아.
아, 맛있다. 오늘 왜 소맥 왜 이렇게 맛있지?
아,
잘 익었지? 수육고기를 샀는데 생각보다 좀 얇은 고기가 와가지고 아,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었지.
아, 시원하다, 시원해.
시원하지?
아, 이게 익은 김치가 아니라서 탄산감은 없는데 그냥 배추 자체의 시원함.
근데 고기 맛있다.
음.
와, 이제 드디어 먹네. 생마늘 살짝 이렇게 얹어. 한 입만 더 먹고 술 먹자.
너의 맛있으니까 그냥 막 들어가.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소맥 하나 더 먹자. 그치?
배추 너무 시원하다.
또 하루 종일 노동을 하고 밤 10시에 삶아가지고 인고의 시간 내에 먹는 수육이라서 맛있을 수도 있어.
짠.
짠!
아우, 맛있다.
아, 오늘 소맥은 또 유독 되게 맛있네. 아, 구독자분들도 이번 김장에 수육해가지고 고기 좀 드셨나요? 이게 또 다 김장김치가 지역마다 특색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스타일이 있지.
저는 이제 딱 전형적인 강원도 스타일 김치여서 젓갈이 많이 들어가지 않고 되게 깔끔하고 시원하고, 저희 외가가 강원도 횡성 시골에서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할머니가 배추랑 뭐 고춧가루 이런 거 다 직접 농사 지은 걸로 김장하시거든요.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사실 요즘 시대에 뭐 고춧가루도 직접 말리셔서 갈아가지고 쓰시고 이게 이런 게 흔치 않은데 항상 너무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먹고 있습니다.
와, 기가 막힌다. 와, 너무 맛있다. 나 너무 행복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서 그림이
맥주는 딱 둘이 한 캔 나눠 먹으면 딱이거든요. 더 먹으면 배부르니까.
좋았어. 아, 또 빠졌다.
공평하게.
어디야? 딱 이 상태에서
야, 이 소맥 기가 막히게 사졌다. 비율이 어마어마해.
찍어.
응? 이거 봐봐.
딱 좋다. 응?
사실 굴 한 팩 사다가 굴보쌈에 먹어도
그치. 근데 저희가 올 초에 노로바이러스 처음 걸렸잖아요. 1월 달인가.
저 안 걸렸는데요.
나만 걸렸었나?
<laughs> 혼자 걸려가지고
아, 나만 걸렸었구나. <laughs> 시중 싼 굴을 못 먹겠는 거예요. 말 너무 많이 했죠?
먹고 싶은데 말을 계속하니까 아, 마시고 얘기해도 되는데. 짠.
짠!
아,
아, 이거 소맥 좀 한 입 아껴둬야겠어. 이따 입가심으로 먹어야겠다. 며칠 전에 오래된 구독자님이 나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는 분이 있는데, 전에 내가 그 굴이랑 석화 먹방했던 거를 몇 번이나 돌려보셨대. 그래서 내가 이번 겨울에는 또 한번 굴이나 뭐 지금 과메기도 한번 먹어야 되고, 아마 조만간 같이 이제 석화 먹방을 한번 같이 한번 하시자고요.
서해 쪽으로 한번 굴축제 알아볼 테니까.
아, 그거 좋지. 거기 가서 같이 굴 축제 가면 너무 좋겠다.
아, 한번 거기 가면 굴을 이제 한 망 두 망으로 시키니까.
망. <laughs> 망. 아, 망장이야? 나는 이제 강원도 여기 내륙 사람이어서 해산물을 많이 안 먹고 자랐는데.
<laughs> 이제 집 반찬에 뭐 게장 같은 거 그냥 있고.
짠! 우리는 그냥 이제 감자 옥수수 이런 거 많이 <laughs> 먹었어. 아, 정말 근데 강원도가 감자 옥수수만 먹고 자란 건 아닌데 그냥 정말 그냥 맛있는 간식으로 감자 옥수수를 많이 먹지.
그러니까 많이 있는 식자재를 많이 먹게 되는 거니까.
어, 맞아, 맞아. 아유, 이제 소주 한 잔 먹어요.
아,
정개굴잔이다. 오, 센스 있게 정개굴잔으로 꺼내줬네.
그냥 꺼냈는데 전기불이었네. <laughs> 짠!
원샷 시원하게 때리는 거예요. 아우, 아우, 좋아. 예, 소주를 이렇게 먹을 때 그 소화제를 먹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어. 이게 직업 윤리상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소화가 안 될 때는 한의원 소화제를 드세요. 소주 드시지 말고.
진짜 거의 다 먹어요.
아, 근데 나 이제 나는 괜찮으니까 많이 드세요. 나 이거 하나만 먹을게.
다 먹어요?
배 안 불러?
응?
배 안 불러?
왜? 이 할머니 김치가 진짜 익은 김치 됐을 때 그 맛이,
진짜 맛있어. 와.
그 맛은 진짜 빨리 익었으면 좋겠다.
난 지금이 좋아. 난 생김치를 더 좋아해서.
짠!
짠!
아, 술 먹고 싶은데 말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말을 하지 말까?
아유, 말해요. 나는 그냥 말하는 건 상관없는데 내가 술 먹고 싶을 때 먹기만 해. <laughs>
그래서 소주나 좀 갖고 오시고요. 야, 근데 뭐 안주 하나를 좀 간단하게 뭘 또 준비해야겠는데? 뭐 내일이 주말이거나 휴일이면 좋겠지만 내일 또 일찍 일어나서 출근해야 돼가지고.
라면도 괜찮겠다. 어차피 짬뽕
라면 하나만 끓일까?
짠!
짠. 아, 그만 가! <laughs>
이 투명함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 맑아지게 된 사람이에요, 뭔가.
말 좀 그만하고 먹으면 안 돼?
와. 먹어!
아우. 이거 먹고 있어. 내가 라면 물 좀 올리고 올게.
아니야. 라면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뚠뚜란따 뚠뚜딴딴따.
뚜뚜뚜 짜자. 우, 바바바바바.
좋아, 좋아. 위치 좋아.
3점 남았네. 2점 드시고. 나 한 점 먹는다. 배추 먹고. 배추도 사 무도 사 낮에도 밤에도 차카차카 초코 초코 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 초코 초 후후후후후후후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 초코 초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 초코 초.
치키치키 치키치카 초코초코 초 치키치. 어? 왜지? 에이, 워워워 이러면 안 돼. 이거는 머리로 해야 돼.
<laughs> 잘한다.
짠.
짠.
이 라면 불기 전에 먹어야 돼.
아우.
불기 전에 이 시원한 김치랑 먹으면은
아, 내가 라면.
아, 꼬꼬. 아.
아, 맛있다.
사람이 탄수화물 먹긴 해야 돼.
와, 맛있다. 내가 배추도 엄마가 갖다 준 거여서 이 고기 마지막 한 점.
이파리 부분을 좀 지지면
그러니까 요런, 그치. 요런 양념 배추 김치를 넣는 게 좋지. 너무 크지만 도전! 출발 드림팀!
입만. 생배추가 또 달라요, 맛이. 더 단맛이 확실히 있어, 생배추가. 확실히 생배추가 더 달아.
내년이 되면은 이제 묵은지가 되고 폭삭 익으면은 그때는 이제 뭐 찌개나 찜이나 이런 걸로 해 먹으면 기가 막히겠죠.
에이,
아니, 술을 혼자 드셨어요?
알겠다.
짠!
아휴, 이런 소리 들으면 사람들이 욕해요. 쩝쩝거린다고. <laughs>
여기다 둘 거랬나? 김치 만드는 거를 좀 배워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내가 가르쳐 줄게.
어?
아니, 한국인이 김치도 못해?
어? 나 김치는 만들어본 적이 없어.
아유, 아니 뭐, 전날
아니, 술이 없는데 왜 먹는 척해요?
먹는 거야.
<laughs> 공갈빵 먹는 것처럼 그냥 공기 흡입하는 것처럼 왜 먹는 척해요?
향이 나잖아.
술도 없는데 먹는 척하면서 되게 굉장히 혼자 멋있는 척하고 있는 게 <laughs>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laughs> 멋있는 멘트를 하려면은 뭐 원샷을 딱 시원하게 때려야 되는데 딱 봐도 술이 하나도 없는데 공갈 술을 먹으면서.
술은 향으로도 마시는 거야.
알겠습니다.
아, 소주 향. 응? 공장에서 뽑아낸 이 알코올의 향. 원래 과고 멍청이들은 잘 몰라. <laughs> 과학고는 나의 이
이거는 우리 과학고 친구들을 무시하는 발언일 수도 있어. 이렇게 술을 항상 많이 먹어서 맹해 보일 수 있지만 제가 나름 과학고 조기 졸업 출신이거든요. 우리 전국 과학고 출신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 쿠데타를 한번 일으키자고. 어디 과학고를 건드려?
산수랑
산수?
아니 산수가 아니라
산수라 <laughs> 우리 아빠가 쓰던 표현인데. <laughs> 산수.
수학이랑 과학. 맛있다.
산수? <laughs>
이 먹을 때는 개도 안 건드리는 게 아니라 있어. 아, 잘 먹었다리.
오늘 너무 잘 먹었고 이거 한 잔 이제 마무리하죠. 딱 한 잔씩 먹으면 딱이겠네. 오늘은 엄마의 김장김치와 보쌈 수육으로 너무 맛있는 저녁을 먹었고 빨리 마무리하고 자야 돼요. 내일 다 출근해야 돼가지고 오늘 저녁이 좀 늦었지.
그러니까 아유. 하지만 아유 맛있게 잘 먹었다리. 어우 배불러.
너무
아, 네, 너무 많이 먹었네 또. 아, 요새 자꾸 입이 터져가지고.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카메라 끄고 자야지.
나는 강철부대 볼 건데.
아, 안 잘 거야?
<laughs> 나를 두고 가라. <laughs>
<laughs> 오늘 공진단 먹어가지고 아마 내일 숙취 하나도 없을 거예요. 공진단에 마이듀슨까지 먹었잖아. 이렇게 남편을 챙기는 한의사 와이프가 없습니다.
좋지, 그럼. 오늘 너무 아주 잘 먹었어요. 예.
오늘 너무 잘 먹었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짠.
짠. 어우. 아, 맛 좋다. 날이요. 아, 옛날이요. 아, 이별이. <coughs> 고춧가루 살걸었어.
노래 좀 해줘봐요. 노래 좀 해줘봐요. 노래 좀 해줘봐요.